좀 특수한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가 됐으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를 써도 상관없어. 됐어? 자, 그러면은 사분의 파이를 그, 얘가 사분의 파이야 일단. 사분의 파이. 그러니까 사십오 도 선이야 동전. 됐어? 그러면 사십오 도 선에서 사십오 도 안쪽으로 뺀 이 각도나 사십오 도 각도에서 세타를 더한 이 각도나 똑같을 거 아니야. 왜냐면 일사분면은 나비넥 타이로 이 각이나 이 각이나 쟀을 때 지금 이 각이 아닌 이 각도를 잴 거니까. 됐어? 그 의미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바꾼 건 뭐냐면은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그냥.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타내는데 코사인에서 이분의 파이에서 얘를 뺄 거야. 됐어요? 어, 그러면 코사인은 뭘로 바뀐다 했었지? 사인으로 바뀐다 했어. 이해되세요? 대한예.
코사인.
응?
짝수니까 사인 아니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잖아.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잖아, 그치?
네.
사인으로 바뀌고 여기 있는 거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쓰고 나서 마이너스를 써야 되는데 여기 제곱이 있지, 그치? 어? 제곱은 한 번 더 곱해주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 아니야. 이해되세요? 그리고 다시 아까 쌤이 마이너스랑 플러스는 똑같은 거라 했으니까 여기 플러스로 다시 바꿔줄 수 있지, 그치? 그럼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코사인 제곱에서 어떤 각도랑 사인 제곱에서 어떤 각도를 했는데 그 어떤 각도가 똑같아. 그럼 그 값은 몇이에요? 일이죠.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해야 되는데 여기 오십일 번은 쉬워. 오십일, 오십이 번은 쉬우니까 이거 두 개는 그냥 할게요. 둘 다. 알겠지? 체크해놔. 해야 되는 문제로. 네. 아, 얘만 어려워, 얘만. 여기서부터 이제 또 쉬워.
이거 맞아.
대표 문제가
아, 대표 문제가 제일 어려운 거야.
어려워요.
어, 그게 제일 어려워. 아, 밑에 건 쉬워. 야, 탄젠트. 탄젠트 일 곱하기 탄젠트 이 곱하기 땡땡땡 곱하기 탄젠트 팔십구?
네, 일 번은요? 쉬운데.
얘 아니야?
네.
얘, 얘 쉽잖아. 일이네, 일.
네?
일.
왜요?
얘는 뭐야? 탄젠트 팔십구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됐어? 얘는 뭐야? 탄젠트 일분의 일이지. 이해되세요?
네.
어. 얘랑 얘 곱하면 몇이야?
응.
어, 일이야. 일, 구, 일. 얘는 팔십팔 도랑 지워질 거고.
음.
그치? 그럼 쭉 오면 사십사 도랑 사십육 도 지워질 거고 사십오 도 꼴랑 하나 남을 거야.
음.
얘 외톨이처럼, 그치? 얘 몇인데?
네. 네.
일.
일.
그러니까 일, 일을 오십 번 곱하니까 일이지.
오십일 번은요?
응? 꺼져.
아, 오케이.
<laughs>
존나 어이없네.
최대한
어디까지예요, 오늘?
마이크 안, 어?
오늘 끝까지 한대.
요걸로 하면은
팔십사 번.
유형 십삼 번까지.
십 분 남았어요.
유형 십사 번까지 하면 되겠다.
에?
십사 번이요?
음.
십 분 남았는데요?
세 문제 푸는데 십 분 안 걸려.
네 문제 풀어야 돼.
할 수 있어. 원. 안 돼, 씨.
야, 이.
자, 원이고요. 여기가 알파 각도, 여기가 베타 각도래. 여기가 이, 오. 야, 그 생각해봐. 윈터 때 내가 너네 수상 가르칠 때는 그래도 알아먹고 있었잖아, 그치 다. 근데 이거 하니까 알아먹기가 힘들지, 그 수상만큼, 그치?
네.
그러니까 처음이라 그런 거야. 그리고 이게 한 방으로는 안 되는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 알겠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지금 못 알아듣는다고 똥멍청이 아니야. 알겠지? 똥멍청아? 아, 미안해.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거는 그건 알아야 돼. 중삼 거의 원과 직선은 알아야 돼요. 원주각 알지?
예.
만약에 오이구 틀렸어.
구십 도.
자,
원주각이
뭐야?
<laughs> 얘, 얘를 뭐라 불러?
구십 도.
얘를 중심각.
호의.
그치?
바보야.
중심각.
물대가리.
<laughs> 얘들아, 이게 만약에 쌤이 그거 팔십 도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뭐, 얘는 무슨 각이야?
예.
그 원주각이지, 그치?
사십 도.
얘는 몇 도?
원주각.
사십 도야, 그치?
예.
쌤, 저거 구십 도 맞잖아요.
그러면 와, 여기 구십 도, 그치? 이해되니?
오, 예.
얘가 백팔십 도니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이분의 파이겠죠?
예.
여기서부터 괜찮아요?
네.
음. 자, 그랬을 때 뭐 구하냐면은 사인 알파 플러스 이 베타 구하래.
사십이 도.
유진아, 구해.
네?
구해.
몇 번인데요?
칠백오십삼 번.
집중 좀 해라.
그니까.
몇 번인지도 모르니?
오케이.
아, 똥멍청이.
똥망청이.
풀기만 해라. 너 이제 못 푼다. 네, 기다려요.
얘들아, 얘 몇이야? 알았어, 얘 몇이야?
그냥 삼이죠.
오, 똑똑해, 똑똑해.
추워.
야, 그러면 이걸로 바꿔보자. 어떻게 바꿀 거야? 잘 봐. 어떻게 바꿀 거야? 사인. 우리는 이런 계수 따위는 유식, 무식해서 모릅니다. 그쵸?
네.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베타를 생각해서 우와, 얘가 이분의 파이네요. 그쵸?
예.
그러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니까 얘는 코사인 베타지.
구십.
됐어요? 코사인 베타 몇 분의 몇?
네, 저희 구할게요. 저 넌 깜기다 이거.
삼분의 루트 오, 그치?
네.
됐어.
네.
어, 끝.
끝.
그 삼분의 루트. 아, 진짜 자.
<laughs> 따라하지 마. 어?
풀 수 있었는데.
아니야, 못 풀었어.
쓰는 속도도 느린가 봐요, 그냥.
아니, 서연이는 그래도 하란 대로는 하긴 해. 다 듣고 적어 하면 다 듣고 적긴 해.
네.
<laughs>
근데 이제 문제점은 그거야. 항상 서연이한테 얘기해. 집 가서 꼭 다시 해. 그건 안 해. 그것 때문에 내가 맨날 욕을 먹어.
아,
뭐 맞아 아니야.
저, 저는 지금요.
음.
그 수상하기도 벅차요.
응?
수상.
수상, <laughs> 수상하기 벅찬다고요.
내년에 욕 오지게 먹고 하겠네 진짜. 내년에 수원 내가 했으면 좋겠다.
아,
그니까요.
어? 그래야지 욕하면서 하지.
네.
네, 싫어요.
그랬으면 좋겠어. 아, 선생님 싫어?
아니, 쌤, 쌤이랑은 지티예요, 지티.
하하하. 지티가 뭐예요?
이는 영어잖아.
아, 지티엠.
이해하자고? 야, 네가 나보다 잘할걸? <laughs>
지티가 뭔데?
야, 오십육 번, 오십육 번.
English.
아,
야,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어? 자, 그러면 생각을 잘할게. 요거 있지? 절대값 이게 안 해. 이거는 대빵 쉬워. 머리만 잘 쓰면 돼. 자, 잔머리 타임, 잔머리 타임 알겠지?
몇 살이야?
여기서 제일 크게 나오는 값은 뭘까?
삼이요.
구십, 구십.
응? 사죠, 사.
어우, 둘 다 틀려.
아, 최소가 몇이라 했는데?
아니, 그냥 최, 아니, 그, 그냥 값을. 야, 코사인 삼 엑스는 어? 얘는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 그치?
예, 예,
맞아? 근데 일 넣으면 이야. 절대값, 마-, 절대값이야.
예.
그치? 절대값 마이너스니까 이야, 그치? 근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사가 나오지, 그치? 사가 더 큰 값이지, 그치?
응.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얘는 사, 사, 이, 팔 더하기 일은 어, 최대값 구.
팔, 구, 예. 아, 체크했다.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 아, 일 넣어보자. 일 넣으면은 이, 그치? 이, 이, 사 더하기 일은 오니까 최소값 오, 끝.
오, 십사.
아, 두근두근 되네.
안물안궁.
자, 다시 잔머리 타임, 잔머리 타임.
뭐야,
여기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삼. 야, 최대값 몇일까?
잠깐만요.
<laughs>
그게 그렇게
이분의
최대값, 최대값.
사분의 일.
어?
이분의 일.
아니다.
최대값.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틀렸어. 이분의 일 나오지도 않아. 이 똥멍청.
다요.
그치?
나오는데요?
최대값 사분의 일.
왜요?
마이너스 일 넣어야지.
절대값 없잖아요.
아, 맞다.
그러니까 절대값 없잖아.
이거 똑같은 거예요, 했지?
네.
네, 저 밑에는 마이너스로 하고 위에는
아, 위아래 마이너스였어요?
그치?
플러스로 했어요.
저도 알고요.
자, 최소값은 몇이야?
이분의 일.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네.
그니까요.
음. 자, 칠백육십삼 번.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육십삼 번은. 어? 제곱이 붙고 막 코사인 사인이 따로 나와 있으면은 얘는 다른 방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십사 번에 별표 쳐놔. 이거는 목숨 걸고 풀어. 수상형 연계야.
아, 오늘의 마지막.
너의 마지막이야.
아, 문서연 기일인가요?
알겠어?
뭐라고?
아니야?
너는 책도 안 끼고 다니냐?
야, 잠깐만 얘들아. 이걸로 백 퍼센트 안 돼. 알겠지? 니들 그냥 처음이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아마 두 번?
네.
어?
예.
선생님, 근데 그 고이 되기 전까지 수원은 몇 번 반복하는 게 좋은가요?
네.
여섯 번.
최소 두 번.
아,
한 번 이상은 해야 돼요.
네.
근데 이게 학원 다니면 해주지 않아요?
처음 그때도 돌아갑시다.
너네 그렇게 생각해. 야, 너네 수학 몇 번 반복하고 왔냐?
한 다섯 번?
그치.
진짜요?
진짠데.
근데, 근데 시험 몇 점 나왔어요?
아, 사.
이, 아, 알겠죠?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아, 짜증나.
아, 왜, 야, 왜 짜증내?
아, 짜증나.
어, 팩트는 때려야지. 때릴 건 때려야지.
그냥 망했네.
민서야, 너 몇 점이냐?
묻지 마.
그냥 이제 시험지가 없어졌어요.
나는 정석을 한번 끝내고 들어갔어. 중삼 때.
쉽죠, 그거.
어?
쉽잖아요.
수학의 정석?
네.
한번 해봐. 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저거.
문자가 문자가 울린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독후감 뭔지 뭔지 아는데.
그 수학의 정석을 어, 한번 끝냈고 중삼 때. 그러니까 원래 정석 연습 문제 안 하는데 학원에서 연습 문제를 다 하라고 해가지고 완벽하게 한번 끝내고 들어왔어. 그래서 고일 첫 모의고사에서 수학을 백 점을 맞았거든. 다 맞았었거든, 모의고사에서. 전국에서 보는 거.
와.
그러니까 그게 좀 그래, 좀 느낌이 느낌이 어떠냐.
네, 다음 주에 모의고사 봐요.
다음 주요?
나중에 과목에서 백 점은 하나가 나오잖아요. 국영수에서. 그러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은 사십육, 육십, 오십몇만 명 중인가?
일 위 하나 찍히잖아요. 수만 명 중에.
오십삼만 명 중에 일 등이 찍혀요.
일. 아, 이십.
쌤 성적, 어?
평생 자랑하고 다녀요. 평생.
그러니까 쌤 성적표에는 쌤 때는 어떻게 찍혔냐면 전국 등수, 학교 등수, 반 등수 이렇게 다 찍혔거든.
전국 일 등. 다 일 찍혀 있는 거 아니에요?
일일일 찍히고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내 등수는 일일일인데 우리 반에 몇 명, 전교 몇 명, <laughs> 어, 대한민국의 어, 고등학교라면 몇 명 이걸 알 수 있었지. 지금은 그렇게 안 나올걸?
아, 그, 그래 재밌네.
몇 등급인지만 나.
보자. 자, 사인 x, 사인 제곱이 있어. 얘는 어떻게 고쳐? 일, 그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고칠 거예요.
코사인.
마이너스 이 코사인 플러스 일이고 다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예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이니까요.
아하.
됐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건데, 자, 최대값 최소값 나왔어. 뭐 해야 돼? 그치, 완전 제곱식만 하면 돼.
완전 제곱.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C로, 어, 코사인으로 묶으면은 플러스 이,
삼.
여기는 <clears throat> 아이고, 코사인으로 바꿔야겠다.
일일 때 삼을 갖는다? 아, 이거 아닌데?
마이너스 일일 때 삼이겠지.
왜?
이렇게 되지, 그치? 됐어요?
예.
어, 여기까지 이해돼?
음.
예.
그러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야, 그치?
예.
음, 그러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치? 그러면은 그때 최대값 몇을 가져?
삼.
삼을 가지는 거지, 그치? 그러면 우와, 얘를 몰라 이제, 그치? 다시 난관에 빠졌어. 근데 전 시간에 배웠어. 코사인 함수 어떻게 그려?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되지, 그치?
이렇게.
그럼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야. 여긴 몇이니 이게?
마이너스 일을 넣어요?
아니, 여기가 몇이냐고, 여기.
마이너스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분의 삼 파이.
땡.
아, 이분의 파이?
땡.
이 파이.
땡.
파이!
그치. 어떻게 네 번 만에 나오냐, 씨.
이런 이런
그림이 이상해요.
x가 파이일 때 최대.
개웃기네 진짜.
잘 주워 먹어. 운도 좋아. <laughs>
마지막일까?
앞머리.
그 느낌이잖아. 예, 답은 답 삼 파이 오 번이에요. 그 느낌이잖아, 우진이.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고 뻗팅기고 뻗팅기고 있다. 얘들 세 개, 네 개 중에 하나가 답인데 세 개 말하고 다 틀리고.
이거겠지. <laughs>
얌생이처럼.
응?
얌생이.
자, 과제.
얌생이라서 좋은 거야.
과제는 구십칠 조까지 유형별로,
십사 유형까지요?
어, 유형 십사까지 유형별로 한 문제씩 풀어옵니다. And 오늘 내가 줬던 프린트 있죠? 사십오 문제짜리. 이거 풀어오시면 돼요.
네.
사십오 문제를 제발 몰빵 때리지 말고요.
네. 그래서 세 문제씩 풀게요.
하루하루 나눠서 해. 아니, 열다섯 개씩, 열 개씩 해, 열 개씩.
세훈이
몇 개씩.
어, 십오 분만, 어, 십오 분만 사용하면 됩니다.
와.
십오 분에 열다섯 문제. 나 뭐 먹지?
와.
야, 너, 너 아직 다이어트해?
밥 먹어, 빨리. 나가.
다 안 먹어.
너 다이어트해 아직?
아니, 다이어트 하는데 이걸 먹겠냐?
다이어트 한다며 저번 주 금요일부터.
아, 그날 치킨 먹었.
정신아 먹어.
그날 치킨을 먹, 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빠가 시켜줬잖아.
어, 뭐더라?
원래 저한테 있었어요. 에? 받은 건가?
어, 감사합니다.